멕시코 룸브레라스 할머니 백이십칠 세, 일본의 모모이 할아버지 백십일 세, 최고령 요가 강사 미국의 타오 할머니 구십칠 세.
아직도 백 살 나도 한번 살아보자.
백살 건강, 백살 희망을 만드는 요구르트 메이커 요요요. 장수식품 요구르트, 이제 내 손으로 쉽고 간편하게 직접 만들어 드세요.
요구르트는 제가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기도 한데요. 요요요만 있으면 만들기도 정말 쉬워요. 우유를 붓고 함께 드리는 요구르트 씨앗을 넣고 뜨거운 물 부은 요요요에 쏙 넣어만 주면 끝! 여덟 시간 정도만 그냥 놔두면 야, 어느새 건강한 요구르트가 한가득 만들어진다니까요.
전기도 배터리도 버튼도 필요 없고 뚜껑 덮어놔두면 저 혼자 알아서 맛있고 찰지고 신선하게 자연 발효.
진짜 잘 만들어지네. 아유, 순두부 같아. 어머, 순두부.
몇 숟가락 푹푹 떠서 그냥 먹어도 좋고 미숫가루 솔솔 뿌려 먹어도 좋고 노년 건강에 좋은 견과류 듬뿍 얹어 먹으면 더 good. 고구마나 떡을 넣어 먹으면 한 끼 식사로도 거뜬하고 오이나 붓고 조지고 더 신선하게 건강 백세 보약 같은 습관 요요요.
유산균은 우리 나이에 더 먹어야 돼. 아이고, 내 보물단지.
요구르트 이제 비싸게 사드시지 마세요. 한 번 만들면 시중에 파는 컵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호, 무려 열 개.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드시던 요구르트를 요만큼만 남겨두었다가 다시 우유를 붓고 요요에 넣어두면 와, 대박! 또다시 쫀쫀하고 찰지고 건강한 요구르트가 한가득이 되었네요.
내가 만들었으니 당분도 없고 쓸데없는 첨가물은 더더욱 안 들어간 진짜 진짜 따먹는 불가리아식 건강 요구르트.
요구르트 아줌마, 요구르트 주세요. 요구르트 없으면 요요요. 백살까지 건강하게 요요요.
주방 어디에 놓아도 예쁘게 알프스 목장의 신선한 우유병 디자인, 편리한 시간 표시기, 다른 통에 덜 필요 없이 발효시킨 그대로 냉장고에 쏙, 가방에 쏙, 락킹 기능으로 들고 다녀도 새지 않고 아기 젖병 소재라 안심 사용까지.
이천십오 년 첫 런칭 기념, 이보다 더 쌀 순 없다. 요구르트 메이커 요요요 본체에 소재 안심, 새지 않는 락 기능까지 갖춘 삼백오십 밀리리터 발효용기 하나에 하나 더 두 개까지, 이 모두가 삼만 구천팔백 원 천만에요. 무려 만 원 가격 할인해서 단돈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평생 수제 요거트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요거트, 버섯, 꽁치를 새해 건강식품으로 강력 추천하는 이유. 세계 오 대 건강식 그릭 요거트 열풍. 요거트 습관 성인 당뇨병 예방에 도움.
요구르트 몸에 좋은 거 저 홍여진만큼 잘하는 사람도 없을걸요? 요구르트는 저한테 아주 은인과도 같은 식품이에요. 제가 큰 수술을 받고 많이 힘들었을 때 무엇을 먹어야 건강을 되찾고 또 오래오래 잘 살 수 있을까 고민이 많았어요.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한테 묻고 따져서 선택한 식품이 바로 요구르트예요.
그럼 평소에 요구르트는 어떤 요구르트를 드시나요?
<laughs> 저는 집에서 요요요로 제가 직접 만들어 먹어요. 아무래도 시중에서 파는 건 첨가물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어서 꺼림직스럽잖아요. 요요요로 집에서 만들면 첫째, 만들기 쉽고, 둘째, 신선하고, 무엇보다 적은 돈으로 많은 양을 만들 수 있어서 삼시세끼 매일 먹어도 비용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요요요 없이 못 살아요.
이렇게 좋은 요구르트 요요요만 있으면 유치원생도 만든다.
<laughs> 꼭 요구르트 종자 없어도 되더라고요. 가게에서 파는 불가땡땡 있죠? 그거 사다 넣고 우유 넣고 요요요에 넣으면 끝. 이야, 이 건강 덩어리. <laughs> 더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먹다 남은 요구르트 한두 숟갈에 우유만 이렇게 부어보세요. 아주 기가 막히게 만들어진다니까요. <laughs> 진짜 잘 만들어지네. 아유, 순두부 같아. 어머, 순두부.
백살 건강, 백살 희망. 장수식품 요구르트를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 먹는 즐거움. 저녁에 넣어놓고 자면 우렁각시처럼 아침에 뚝딱! 전기도 배터리도 버튼도 필요 없고 뚜껑 덮어놔두면 저 혼자 알아서 맛있고 찰지고 신선하게 자연 발효. 몇 숟가락 푹푹 떠서 그냥 먹어도 좋고 미숫가루 솔솔 뿌려 먹어도 좋고 노년 건강에 좋은 견과류 듬뿍 얹어 먹으면 더 good! 고구마나 떡을 넣어 먹으면 한 끼 식사로도 거뜬하고 오이나 풋고추 찍어 더 신선하게. 건강 백세 보약 같은 습관 요요요.
한 번 만들면 시중에 파는 컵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호, 무려 열 개. 요만큼만 남겨두었다가 다시 우유 붓고 요요요에 넣어두면 야, 또다시 쫀쫀하고 찰지고 건강한 요구르트가 한가득. 미국 유명 건강 전문지 헬스가 선정한 세계 오 대 건강식품 김치, 요구르트, 나토, 올리브유, 렌틸콩. 내가 만들었으니 당분도 없고 쓸데없는 첨가물은 더더욱 안 들어간 진짜 진짜 따먹는 불가리아식 건강 요구르트. 전기세도 안 나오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요요요로 꼭 직접 만들어 드시고 백 살까지 건강하게 사십시오.
요구르트 나이 들수록 더욱더 챙겨 먹어버릇 하셔야 돼요. 아셨죠? 백 살까지 건강하게 요요요 파이팅!
주방 어디에 놓아도 예쁘게 알프스 목장의 신선한 우유병 디자인, 편리한 시간 표시기, 다른 통에 덜 필요 없이 발효시킨 그대로 냉장고에 쏙, 가방에 쏙, 락킹 기능으로 들고 다녀도 새지 않고 아기 젖병 소재라 안심 사용까지.
요구르트 아줌마 요구르트 주세요. 요구르트 없으면 요요요. 백살까지 건강하게 요요요.
이천십오 년 첫 런칭 기념, 이보다 더 쌀 순 없다. 요구르트 메이커 요요요 본체에 소재 안심, 새지 않는 락 기능까지 갖춘 삼백오십 밀리리터 발효용기 하나에 하나 더 두 개까지, 이 모두가 삼만 구천팔백 원. 잠깐이에요. 무려 만 원 가격 할인해서 단돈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으로 평생 수제 요거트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